그 시대가 제가 했을 때는 엄청 유행하고 있었어요.
어.
근데 제가 이 노래 알아요.
어.
따 따나단 따나단 딴따따따 이거
<laughs> 이거 뭐지? 무슨
네.
어.
안녕하세요. 놀새나라입니다. 놀새님들 안녕. 네, 여러분. 네, 오늘 최초로 제 채널에 아이돌이 나와주셨어요.
<laughs>
아, 저, 저 너무 설레가지고 어제 밤에 잠을 못 잤거든요. 근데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놀새나라 채널에는 한국 사람 연예인 최초로 나오거든요.
아, 정말요?
북한 분들만 나오시다가 그 아마 오해하실 거예요.
어. 네.
어, 이주연 씨도 과거에 탈북하셨나? <laughs> 네.
그러니까 내가 왜 갑자기 이주연이 갑자기 저기서 왜 나와?
<laughs> 그렇죠. 리주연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.
어. 리... 음.
저희가 만나게 된 계기가 이제 피팅 주팔이라는 채널 하시잖아요.
음. 음, 맞아요.
그래서 한번 소개를 한번 간단히 해주시면, 네. 네.
어, 엄청 선배이신 <laughs> 저의 이제 새싹인 유튜브 피팅 주파리를 도와주시러 또 이렇게 게스트로 출연을 해주시러 와서 우리가 이렇게 좀 옷도 예쁘게 어, 네, 이렇게 스타일링도 해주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인터뷰까지 하게 되고 제가 또 여기에 출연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또 인터뷰를 또 하게 됐네요.
네, 아, 아니. 어. 오, 맞아요. 코디를 맞아요. 서로가 코디해준 거예요, 이거 지금. 네. 그쵸. 네. <laughs>
근데 이게 되게 좋은 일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저도 처음으로 제가 한국 연예인으로 처음 나온다고 했잖아요.
네네네, 맞아요. 네.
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 게스트였거든요.
와, 영광인 거죠, 진짜.
우리 서로 처음입니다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근데 제가 알기로는 북한 사람을 처음 본 거잖아요.
음.
되게 어때요?
아니, 근데 뭐 그런 게 어떠냐는 말 자체가 약간 모르겠어요.
네. 아, 진짜 너무 아예 그냥 모르던 사람이라.
어, 어, 뭐 북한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또 엄청 오래 되셨다고 하셨잖아요.
그쵸, 그쵸. 네네네, 맞아요.
이제 오신 지가.
네.
그래가지고 전혀 뭐 북한 사람 같다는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사실은 처음에는 이제 북한 분이라고 해가지고 막 공부를 좀 해야 되나 막 이랬는데 어, 약간 좀 다른 말 할까 봐 약간 좀 그럴까 봐 좀 약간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나보다 한국 리액션.
아, 음. 오, 아, 막 의사소통이 안 될까 봐. 네. <laughs>
<laughs> 지금 방금 시작할 때 나 저 깜짝 놀랐잖아요. 방금 시작할 때 뭐라고 뭐 했어요?
네. 놀새님들 안녕!
<laughs> 약간 북한 사람이라는 그런 건 잘 모르겠고 되게 아이돌 같았어요.
<laughs> 네. 음. 아, 진짜요?
요즘 현역 아이돌.
아, 이거 아이돌이 뭐 아이돌이라고 말해줘요.
아니, 나는 옛날 아이돌. 약간 이제 나는 선배 아이돌.
와. 네네. <gasps> 제가 사실 이제 북한에서도 아이돌 영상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.
음, 음,
근데 아쉽게도 애프터스쿨은 못 봤고, 소녀시대랑 동방신기 그 시대가 제가 했을 때는 엄청 유행하고 있었어요.
음, 누구 봤어요? 어, 어, 어,
근데 제가 이 노래 알아요.
어.
따 따나단 따나단 딴따따따 이거
<laughs> 이거 뭐지? 무슨
디바. 네, 아니 그 제가 여기 와서 솔직히 이제 아, 애프터스쿨 유명한 노래 뭐가 있나 찾아봤는데 어 이거 저 알아요, 이 노래.
어! 어. 음.
어 많이 들었어요.
어, 어.
워낙 유명한 거니까. 네, 아, 신기하더라고요.
그 노래를 되게 북한식으로 부른 것 같아요. 방금 살짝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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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한 느낌의 약간 그 송으로 느껴졌거든요.
네.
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 진짜 오늘 밤 내일 밤 이거 맞아요?
어, 약간 느낌이 달라.
네.
<laughs> 북한도 영어를 많이 쓰죠?
오늘 밤 내일 밤. 영어를 쓰는데 영국식 영어를 써요.
어. 어, 영국식 영어는 더 어렵다.
네.
<laughs> 근데 애프터스쿨을 그럼 뭐라고 발음을?
네. 애프터가 다시 만나자 이거죠.
어, 어, 만나자, 만나자.
어 그러면 어 뭔가 이따가 학교? <laughs> 이따가 학교? 이제 나중에를 북한에서는 이따가 뭐 이따가 만나자 이렇게 하거든요.
어, 어, 아, 학교가 있다가예요?
이따가 어 아니요, 그건 아닌데.
어, 뭐, 뭔 말이지? 예. 그런 것보다.
리주연.
어.
어 리 맞아요.
그러니까 이주연은 무조건 다 리? 리?
어 리주연 동무.
어. <laughs> 그냥 뭐 인사하는 거면은 보통 그냥 아, 그 약간 영화에서 보는 그런 것처럼.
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어 안녕하십니까? 어. 어 맞아요.
그럼 반말은 없어요?
반말 있다야.
어, 약간 안녕?
그 <laughs> 안녕은 없고 안녕하니?
어, 응. 오!
어 안녕하니?
<laughs> 안녕하니?
어. 어, 예.
어. 그리고 또 막 잘자 이런 거는요?
잘 자요?
어.
잘 자는 보통 이제 잘 자라. 어, 잘 자라.
<laughs> 자지 말라는 것 같잖아.
<laughs> 잘 자라. 내일 아침 뭐 일어나서 만나자 뭐 이렇게. 어, 맞아요.
어, 조금 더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? 그럼 지금 북한말로 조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럼 이제부터 대화를 네, 북한말로 할게요.
어, 조금만. 어, 어.
네. 아, 근데 저는 옷을 너무 잘 입어가지고 평소에 그래서 북한 말입니다, 이거.
예, 북한말로. 아, 어,
<laughs> 이거 북한 말인데 왜 그런가?
어, 오, 자연스러워.
어. 그래서 막 이렇게 옷장 공개 이런 것도 나중에 주팔이 거기서 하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.
어.
아, 그렇습니까?
네. 오! <laughs> 스튜디오 빠른데? <laughs> 아, 제 채널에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<laughs> 옷 공개 하겠습니다.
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또 한마디 뭐, 마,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으신지, 네.
음, 음. 놀새티비 동무분들. <laughs> 동무님들? 동무들, 동무들, 안녕하십니까?
동무들, 네. 오.
<laughs> 리주연입니다. <laughs> 맞아요?
어, 맞아요.
아무튼 네, 너무 반가웠고요. 앞으로 피팅 주팔이 이제 나오는 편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놀새 나라도 제가 꼭 구독하고 좋아요 항상 누르고 알림 설정 누르고 이렇게 뭔가 상부상조를 해야 되는 요즘 시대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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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아, 그럼 요즘 세월은 원래, 네.
그래서 서로 이제 응원을 하면서 서로 서로 우리 잘 지내 봐요.
그럼요. 네. 너무 좋아요. 봅시다, 네.
네, 화이팅입니다.
네.
놀새나라 화이팅!
네. 와, 화이팅! 네, 오늘 또 제 채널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요 부탁드릴게요.
구독!
안녕히 계세요.